자, 오늘도 우리 구호를 외치고 말씀 탐험을 떠나야겠죠? 구호 준비! 아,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구호 준비! 좋습니다. 진리를 찾아 떠나는 말씀 탐험대! 자, 오늘은 여러분들 저번 주에 이어서 에스더 말씀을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설교 제목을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일하고 계세요.
다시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일하고 계세요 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오늘 에스더 말씀도 포로귀환과 관련된 말씀이라고 했습니다. 자, 일 차 누구요?
스룹바벨,
스룹바벨이었죠. 그래서 스룹바벨은 성전을 세웠습니다. 이 차는 누구요?
에스라, 말씀,
에스라는 무엇을 세웠죠? 말씀을 세웠죠. 자, 삼 차는요?
느헤미야,
느헤미야 성벽을 재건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삼 차를 걸쳐서 포로귀환을 했는데, 자, 에스더에 등장하는 인물들은, 유다인들은 과연 포로귀환을 했던 인물들이었을까요? 아니었을까요? 바벨론 땅에, 페르시아 바사 땅에 남아있었던 유다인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삼 차를 걸쳐서 포로귀환을 했는데 에스더서는 포로귀환을 하지 않고 남아있었던 그런 유다인들에 대한 이야기가 바로 에스더라는 것을 저번 주에 설명을 했었죠. 그래서 오늘 이 부분들을 기억하며 우리 에스더 말씀을 탐험 떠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앞에 있는 이 인물 혹시 본 적이 있나요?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자, 여러분들 이분의 인상을 봤을 때 좀 어떤 것 같아요?
박사, 박사,
화난 것처럼 보여요? 박사인 것 같아요? 또 전문가 같아요?
전문가,
자, 첫인상을 봤을 때 여러분들 어떠한 느낌이 나요?
네, 과학자, 호랑이 같아요.
자, 이분은
아니었까?
독일의, 독일인인데 체코에서 태어난 사람이래요. 독일인인데 체코에서 태어난 사람. 그래서 이분의 이름은 오스카 쉰들러라는 사람입니다. 혹시 들어봤어요? 처음 들어보죠. 근데 이 인물은 범상치 않습니다. 여러분들 이 차 세계대전 알아요?
네.
히틀러가 일으켰던 이 차 세계대전? 근데 이 사람이 여러분들 어떠한 국가에서 태어났다고요? 독일이죠. 근데 이 사람은 독일의 나치 당원이었습니다. 나치 당원. 그래서 나치에서 활동했던 인물인데 그 다음이 중요해요. 나치 당원의 신분을 갖고 독일 민족 앞에서는 딱 나는 히틀러에게 충성을 맹세합니다. 그러한 인물로 알았는데 이후에 보면 오 년 동안 여러분들 독일 히틀러가 싫어했던 천이백 명의 유대인을 자신의 공장에서 일하게 하며 은밀히 구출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겉으로 볼 때는 독일인이면서도 나치 당원인데 행동을 하면 여러분들 어때요? 독일 사람 같았어요?
아니에요. 나치 당원 같아요? 아니에요. 겉과 속이 다른 인물이에요. 선해요. 알고 보니까 착해요. 근데 이러한 역할을 하는 인물이 뭐냐? 바로 첩보요원. 들어봤어요?
네.
첩보요원? 쉽게 말해서 비밀요원. 나의 신분을 감추고 몰래 뒤에서 일하는 사람이 비밀적으로 스파이같이, 그래, 아무도 모르게 내가 유대인들을 우리 공장에서 취직시켜가지고 명단도 유대인이 아니라 독일인의 이름을 넣고, 그래, 저 사람의 생명을 내가 건져야겠다.
파이.
그러한 스파이와 같이 비밀요원같이 활동을 했던 인물이 바로 오스카 쉰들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첩보요원, 아무도 모르게 나의 신분을 감추고 일을 하는 사람을 첩보요원이라고 해요. 자, 오늘 성경 에스더에는 전도사님이 저번에 이야기를 했죠. 등장하지 않는 단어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예수님, 하나님이 등장하지 않습니다. 에스더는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단 한 번도 등장하지 아니에요. 않아요. 구약 성경에 보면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등장하지 않는 성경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에스더 제외하고 없어요. 유일하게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안 나오는 성경은 바로 에스더밖에 없습니다. 아니, 하나님, 도대체 성경을 기록하시는데 왜 하나님의 이름이 한 번도 등장하지 않는 에스더를 기록하셨나요?
신약에서는요?
에이, 이거 성경 아닌 거 아니에요?
맞아요.
그냥 잘못 그냥 성경에 껴넣은 거 아니에요? 아니죠. 분명히 의도가 있고 이유가 있습니다. 에스더에서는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이유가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왜 안 나오냐면 의도적으로 하나님이 기록하지 않았어요. 왜? 하나님이 없는 것과 같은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좀 찾아봐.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것 같은 상황에서 하나님을 좀 발견해봐. 너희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느껴지지 않아? 아니야. 하나님의 이름이 등장하지 않는 것 같아 보여도, 내 삶에 하나님이 느껴지지 않고 내가 힘들고 지치는 것 같아 보여도 하나님을 발견해봐. 그러한 의도와 이유로 에스더 성경이 기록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저번 주에 말씀을 살펴봤을 때 에스더가 여러분들 뭐가 되었죠?
왕비.
왕비가 되었죠. 근데 왕비가 된 거는 그냥 에스더가 잘나서 왕비가 됐을까요? 아니에요. 그것 또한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에스더가 왕비가 됐는데 에스더서에는 하나님이 도우셔서 에스더가 왕비가 되었다라고 기록을 했을까요? 아니에요. 그냥 에스더가 왕비가 되었다고 기록을 했는데 그걸 우리가 아, 그래, 에스더 왕비가 된 거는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왕비가 됐을 거야, 이렇게 하나님을 발견해야 되는 게 바로 에스더 성경 말씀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등장하진 않지만 없는 것 같지만 하나님이 일하신다, 이러한 주제로 에스더는 기록되어 있다. 자, 그러면 오늘 여러분들 우리 살펴봤던 에스더 몇 장이죠? 자, 에스더 몇 장이죠? 자, 다시 한 번 더 에스더 몇 장이죠?
육 장이죠. 육 장에는 여러분들 왕이 등장을 합니다. 왕이 등장을 하는데 여러분 어떤 장면으로부터 시작할까요?
잠이 안 와가지고.
오, 나이스! 왕이 잠이 안 옵니다. 아, 왕도 미치겠는 거야. 아우, 당시에 뭐 중동 지방이 막 날이 너무 더워서, 아니면 모기가 많아서, 아니면 뭐 매미가 저녁에 물진 않겠죠? 네, 어쨌든 잠이 안 와서 여러분들 어, 안 되겠다. 이렇게 왕이 이야기를 합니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신하를 시켜 왕궁일지를 가져오게 하여 자기 앞에서 읽으라고 명령했습니다. 자, 우리 이제부터 하나님을 발견해 보는 거예요. 그냥 모든 성경은 이유 없이 기록되지 않았어요. 자, 우리 하나하나씩 하나님을 발견해 봅시다. 자, 첫 번째 파란색 뭐라고 적혀 있죠? 그날 밤. 그날 밤이라는 것은 그날에 밤이 이제 임했다라는 거예요. 그럼 밤이 임하기 전에 어떠한 사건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있었겠죠. 그게 에스더 오 장에 나오는데, 자, 그날 밤, 밤이 되기 전에 어떠한 일이 있었냐면, 여러분들 하만 저번 주에 들어봤죠? 하만 착해요, 나빠요?
나빠요.
나빠죠. 그 하만이 여러분들 어떻게 하려고 했죠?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했죠.
그 모르드개 민족을 죽이려.
유다인들을 멸절하려고 했죠. 근데 하만이 그날 밤이 되기 전에 어떠한 일을 하냐면, 하만이 아우 너무나도 열받은 거야. 막 열이 너무나도 받아가지고 안 되겠다, 장대를 세워야겠다.
장대를 세워놔요.
장대를 진짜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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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워가지고 거기다 누굴 매달려고요?
모르드개.
모르드개를 매달려고 장대를 높이 하나 만듭니다. 그래서 장대를 보면서 <laughs> 모르드개, 너 나한테 철 안 했지? 이 건방진 놈, 넌 저기 달려 죽을 거야. 그렇게 계획을 꾸몄던 그날 밤이 바로 왕이 갑자기 잠이 오지 않아 신하를 시켜 무엇을 자기 앞에 가져오게 했어요? 왕궁일지를 가져오게 됐죠. 여러분들 그 왕궁일지는 뭐가 적혔을까요? 뭐가? 뭐가? 뭐가?
모르드개가
왕궁의 <laughs> 얘기인데, 자, 그 왕궁 얘기는 어떤 얘기가 적혀있냐면 페르시아에 일어났던 내용들을 중요하고 진짜 왕과 관련된 내용들이 적혀 있었어요. 그래서 와, 잠이 안 오니까 그래, 내가 이 나라를 돌보면서 왕궁일기라도 보면서 그냥 나라를 좀 돌아봐야겠다. 그렇게 신하에게 이야기를 하고 왕궁일기를 보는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 안에 어떠한 내용이 담겨 있는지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일을 한 모르드개에게 어떤 영광과 상을 주었느냐? 신하들이 대답했습니다. 아무것도 주지 않아. 자, 왕궁일지에 여러분들 어떠한 내용이 적혀 있었냐면, 자, 에스더 이 장 몇 장? 에스더 이 장에는, 자, 몇 장? 다시 에스더 이 장에는, 자, 모르드개가 왕궁 입구에 왕을 죽이려고 하는 반란군 두 명을 발견합니다. 그래서 하, 왕을 죽이려고 하는 저 반란군 두 명이 있다. 그걸 왕의 신하에게 이르죠. 그래서 왕의 목숨을 구출하게 됩니다. 에스더 몇 장에서요? 에스더 이 장에서. 자, 그러면 모르드개가 왕의 목숨을 구한 사건이 왕궁일지에 적혀 있어요. 그래서 신하가 왕에게 읽어주면서 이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모르드개가 왕의 목숨을 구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왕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 일을 한 모르드개에게 어떤 영광과 상을 주었느냐? 신하들이 대답했습니다. 아무것도 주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모르드개가 왕의 목숨을 구했으면 높은 직위에 올라야 될까요? 오르지 말아야 될까요? 올라야 되죠. 당연히 올라야 되죠. 그게 왕궁 일지까지 적혔는데, 근데 그걸 하나님께서 그 당시에 에스더 이 장에서 발견하지 않게 하시고 지금 몇 장에서 발견하게 하셨죠? 시간이 흐른 후에 육 장에서 발견하게 하셨죠. 이거 우연일까요? 아니면 하나님의 계획일까요? 그 당시에 신하들의 눈을 가려가지고 왕에게 보고하지 못하게 한 것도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 아니 나 그때 좀 나를 좀 높여주셔가지고, 하나님 그때 좀 백 점 맞게 해주셔가지고, 하나님 그때 좀 좋은 친구 만나게 해주셔가지고 하면 얼마나 좋아요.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 당시에 모르드개가 왕을 구했던 그 사건이 지금 등장하는 이유가 여러분들 뭐죠? 하만의 계획이 등장한 이후에 유대인들의 목숨을 구하기 위해 늦게 발견이 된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 봐봐요. 유대인들을 죽이기로 한 계획이 삼 장부터 등장해요. 만약에 이 장에 이제 모르드개가 왕의 목숨을 구하고 높은 직위에 올랐어요. 삼 장에 이제 등장해가지고 하만이 죽이기로 계획을 했어요. 이미 모르드개는 이미 직위가 높아졌고 왕을 구한 목숨에 대한 대가를 받았기 때문에 지금 육 장에 와서 받을 대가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 장에서 받았기 때문에 대가가 없죠. 그래서 늦게 발견하게 하나님께서 간섭하신 겁니다. 이와 같이 여러분들 오늘 아까 전도사님이 이야기했죠. 그날 밤 그날 밤은 여러분들 어떠한 계획이 있었다고 했죠?
가만히
하만이 모르드개를 달 높은 장대를 만든 날이에요. 여러분들 모르드개가 할 수 있었던 일이 있었을까요?
유유자.
없었어요. 그냥 눈물을 줄줄 흘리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을 그런 상황에 하나님은 그날 밤에 왕을 깨우셔서 왕궁일지를 읽게 한 거 우연이 절대 아니다라는 거예요. 모르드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지만 그 깜깜하고 어둠 같은 그 밤이 모르드개의 심정과 같았을 거예요. 아우, 아무것도 안 보여. 아우, 어떡해. 아우, 이 밤에 내가 잠이라도 들 수 있을까? 이대로 가다가 우리 유대인들이 다 멸망하는 거 아니야? 그날 밤에 하나님이 왕을 깨우셔서 왕궁일지를 읽게 한 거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일하심이라는 거예요. 이와 같이 우리는 우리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이 없는 것 같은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그날 밤에 일하시는 분이다. 하나님이 없는 것 같아도, 내가 실패하는 것 같아도 나중에 때가 되면 내가 한 선한 일이 하나님의 때가 되면 드러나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계획에 맞게. 나는 이해할 수 없어요. 하나님의 계획, oh no. 나는 최선을 다해 살았는데, 열심히 공부했는데 나에게 왜 이러한 결과가 주어지죠? 우리는 알 수 없어요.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 다 알 수 없거든. 내가 열심히 한, 한 만큼 보상받고 싶은 게 바로 우리 마음이에요. 근데 오늘 육 장에서 모르드개가 한 왕의 목숨을 구한 일이 드러난 것도 모르드개는 당장 칭찬받고 싶었겠죠. 근데 하나님의 계획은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삶의 모든 문제 가운데 일을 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육 장에서는 어떠한 것을 이야기하고 싶으냐면, 그날 밤 깜깜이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던 모르드개의 삶에 하나님은 그래도 일하고 계신다. 왕을 통하여서, 왕을 깨워서, 왕에게 왕궁일지를 읽혀가면서 모르드개가 지난 일에 했던 선한 일을 들춰내면서 하나님은 일하고 계시는 분이라는 것을 오늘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은, 시편의 기자는 하나님에 대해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정말로 이스라엘을 지켜주시는 그분은 졸지도 주무시지도 않습니다.
자, 에스더서는 하나님이 등장하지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정말로, 참말로, 진짜로 이스라엘 하나님의 자녀를 지켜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오늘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중요한 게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여러분들을 지켜주시는 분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한 번도 이 두 눈을 떼본 적이 없어요. 하나님이. 너 도대체 무슨 일이 있는 거야? 아니, 도대체 너 어떤 일이 있길래 그렇게 힘들어하는 거야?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고 여러분들에게 집중을 하시며 지금 여러분들의 문제 가운데 한 번도 빠짐없이 지켜보고 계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 근데 정말로, 진짜로, 참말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지켜보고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지켜보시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시편 이십삼 편에는 나에게 새 힘을 주신대요. 근데 여기서부터가 진짜 중요해요. 자신의 이름을 위하여. 자, 자신의 이름을 위하여 주님은 나를 의로운 길로 인도하십니다. 여러분들, 보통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는 건 우리를 위한 거 아니에요? 아니, 우리가 잘 되기 위해서 우리를 도와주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근본적인 이유, 진짜 이유는 하나님은 자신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도와주시는 거예요. 이 말은 뭐냐면 여러분들을 좀 잘 되게 해주셔서, 여러분들을 구출해 주셔서, 여러분들의 어려움 가운데 건져주셔서 그 가운데 하나님이 영광 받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또 자신의 이름을 위하여 주님은 나를 의로운 길로 인도하신다? 하나님은 자신의 이름을 걸고, 자신의 명예를 걸고, 자신의 이름을 걸고 여러분들을 도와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오늘 시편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향해 절대 절대 두 눈을 한 번도 떼본 적이 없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문제가 있을 때마다 하나님은 자신의 이름을 걸고 명예를 걸고 여러분들을 인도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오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르드개의 그 깜깜한 밤과 같은 상황, 그날 밤 하만은 나를 죽이려고 하였지만, 하만은 나를 죽이기 위해 높은 장대를 세웠지만 하나님은 아하수에로, 아하수에로 왕을 깨우시고 왕궁일지를 읽게 하시고 또한 모르드개의 그 선한 일을 들춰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 그날 밤의 역사를 우리가 에스더서를 통해 살펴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에스더서의 결과를 우리가 영상으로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우리 한번 영상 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불도 한번 꺼주세요.
페르시아에 있던 유다 사람들은 어려움에 빠졌어요. 하만이 유다 사람들을 모두 죽이겠다는 악한 계획을 세웠기 때문이에요. 페르시아의 왕비인 에스더도 유다 사람이었어요. 에스더는 유다 사람들을 도우려고 했어요. 에스더와 사촌인 모르드개, 유다 사람들은 삼 일 동안 먹지도 않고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삼 일째 되는 날, 에스더는 왕에게 나아갔어요. 왕은 왕좌에 앉아 있었지요. 왕은 에스더를 보자 금으로 된 왕의 홀을 내밀었고, 에스더는 왕에게 걸어가 홀의 끝을 만졌어요.
에스더 왕비여, 무슨 일이오? 원하는 것이 있소? 당신이 원한다면 내 왕국의 절반이라도 떼어주겠소.
제가 오늘 왕을 위해 잔치를 준비했으니 하만과 함께 오셨으면 합니다. 왕은 하만과 함께 에스더가 준비한 잔치에 갔어요.
잔치 음식을 먹고 나서 왕이 에스더에게 다시 물었어요.
에스더 왕비여, 당신의 소원이 무엇이오? 내 왕국의 절반이라도 주겠소.
왕께서 내일도 하만과 함께 제가 준비한 잔치에 오시길 원합니다. 왕은 그렇게 하겠다고 약속했어요. 그날 밤 집으로 돌아간 하만은 모르드개를 죽여서 매달 높은 나무를 세웠어요. 하만에게 절도 하지 않고 두려워하지도 않는 모르드개를 미워했기 때문이에요. 다음 날 왕과 하만은 다시 에스더의 잔치에 갔어요. 음식을 먹고 왕은 또다시 에스더에게 물었어요.
에스더 왕비여, 당신의 소원이 무엇이오? 내 왕국의 절반이라도 주겠소.
에스더는 왕에게 대답했어요. 누군가 저와 저의 민족을 모두 죽이려 합니다. 왕이 물었어요.
누가 당신과 유다 민족을 죽이려 한단 말이오?
악한 그 사람은 바로 하만입니다. 왕은 몹시 화가 났어요.
하만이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만든 그 나무에 하만을 매달아라.
하만은 죽게 되었고 그제야 왕의 분노가 가라앉았어요. 왕은 유다 사람들이 원수들로부터 자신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도록 법을 만들었어요.
네, 불은 꺼주셔도 됩니다. 네, 내려주세요. 네, 친구들, 자, 오늘도 chant를 따라 우리 이제 말씀을 마무리하려고 하는데요. 자, 에스더서에는 하나님이 한 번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일하고 계시죠. 오늘 성경에서도 하나님이 없는 것과 같은 그 상황에서도 하나님은 일하심을 통해 에스더와 모르드개와 크게는 유다인들을 구원하셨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친구들, 우리가 한 주를 살아가면서 일 년을 살아가면서 아니면 평생을 살아가면서 여러분들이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은 우리가 다 알 수 없어요. 근데 우리가 인정할 수 있는 사실 딱 하나, 그게 뭐냐면 하나님은 그래도 그날 밤 깜깜하고 아무것도 볼 수 없고 내 미래가 불투, 불투명한 그 밤에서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오늘 에스더서가 이걸 우리의 친구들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걷는 그 모든 인생 가운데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십니다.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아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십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며 우리 함께 찬양했으면 좋겠는데요. 우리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이 찬양의 가사에 보면 하나님은 나를 나보다 더 잘 아시는 분입니다. 그러한 가상의, 가사의 내용이 있습니다. 우리 가사의 고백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많이 알고 계시며, 하나님은 하나님은 너를 만드신 분, 너를 가장 깊이 이해하신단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도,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아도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하지 않으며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너를 쉬지 않고 지켜보신단다. 지켜보신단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사랑. 우리 이 절로 찬양합니다. 하나님은 너를 원하시는 분, 너를 원하시는 분, 이 세상 그 무엇 그 누구보다 하나님은 님은 너를 원하시는 분, 너와 같이 있고 싶어하신 하나님은 너를 인도하는 분, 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고 우리를 떠나지 않고 하나님께서는 광야에서도 폭풍 중에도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은 너를 인도하는 분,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신다. 그의 생각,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롭고 그의, 우리 다시 한번 더 고백합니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무궁하며 그의 성실 날마다 새. 우리 마지막으로 고백합니다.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생각 셀 수 없고 그의 자비 그의 섭리 새롭고 그의 사랑 끝이 없단다. 우리 지금 이 시간 한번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한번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전도사님이 이번 한 주를 살면서 어, 전도사님도 굉장히 많이 힘들고 지치고, 아, 하나님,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나에게 이러한 환경을 허락하실 수 있습니까? 라는 여러 가지 질문이 던져졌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 앞에 원망과 불평도 너무 많이 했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했고, 하나님 앞에 여러 가지 못된 말들을 쏟아냈습니다. 근데 전도사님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굉장히 많이 가슴 가운데 찔렸던 것 같아요. 그날 밤 아무것도 보이지 않고 답답하고 힘들고 깜깜한 그 밤 속에서도 하나님은 나의 생각과 다르게 일하고 계시는 분이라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우리 친구들, 우리 지금 이 시간 기도할 때 밤과 같이 깜깜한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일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믿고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지금 이 시간 기도할 때 한번 이렇게 기도합시다. 하나님, 답답하고 힘들고 밤과 같은 순간에 내가 만날 때 하나님, 밤과 같이 내 눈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십니다. 내 눈으로 볼 수 없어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십니다. 내가 느낄 수 없어도 하나님은 분명히 일하고 계십니다. 이러한 사실을 믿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기억하며 그 사실을 믿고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나를 도와달라고, 나와 함께 해달라고 우리 지금 이 시간 목소리를 내어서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